결정은 뒤돌리기였고,
네, 나오면서 파이브 쿠션으로.
네. 섬세하게 처리했습니다. 네, 득점도 성공했고요. 점수 이 대 영. 용현지 선수의 공격. 옆돌리기로 출발합니다.
네, 좋은 기본기 보여줍니다.
네. 완벽하게 첫 득점 올립니다.
난이도가 높아지죠. 되도록이면 구석으로 가야 됩니다. 흰 공은.
자, 흰 공은 잘 빼냈고, 네, 어, 해결을 다 해냈습니다.
다 해냈어요. 네. 쓰리로 볼 것이냐, 파이브로 갈 것이냐. 힘 조절은 쓰리로 가는 거죠.
자, 옆돌리기 깔끔합니다. 점수 삼 대 이.
차근차근 하나씩 지금 잘 풀어주고 회전을 많이 주면은 쓰리 쿠션 맞고 흰 공 왼쪽으로 빠져나갈 수도 있거든요.
네.
어우, 두껍게 잘 밀었어요.
어우, 네. 좋습니다. 서한솔 선수는 뱅크샷으로 받습니다. 네, 좋습니다. 뱅크샷 들어갔고요.
네. 대단합니다.
네.
이제 뭐 갓 스물을 넘긴 선수란 말이에요.
그렇죠.
조금 코너를 좀 섬세하게 돌렸어야 되는데, 근데 성공하면은, 아, 이거 왔다 갔다로. 힘이 있을까요? 아, 이거 안 맞으면, 어우, 들어갔군요.
자, 가긴 가는데, 어, 네.
이거 안 맞고 멈춰서 쓰리 뱅크 줬더라면, 네.
득점 됐습니다. 또 인사를 건넸고요.
쓰리 뱅크로 그냥 갔습니다.
네, 빨간 공 건드리지 않았고, 어, 네.
완벽한 뱅크 샷.
오, 용현지 선수 뒤돌리기로 따라붙습니다.
빨간 공이 올라오기 전에 내가 올라가야죠.
자, 내 공이 말랐고요. 네, 득점까지 성공합니다. 칠 대 칠, 다시 동점.
몸은 원래 쳤던 그 당점을 또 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연습이 필요한 거죠. 어, 멋지게 리버스로.
네, 그 사이 용현지 선수 리버스로 멋진 해결 보여줍니다.
네. 음, 팽한 칠 대 칠. 지금 칠 대 칠 상황이.
서한솔 선수 뒤돌리기.
어, 이거 잘 쳤어요.
네.
용현지 선수가 이 점짜리를 시도하죠. 빨간 공 근처는 틀림없이 오게 되죠. 와, 성공을 해버립니다.
아, 네. 자, 이렇게 되면 또 흐름이 용현지 선수 쪽으로 넘어오죠.
네.
세 포인트.
네. 끝을 내야지 되는 상황입니다.
네, 단번에 세트포인트 해결합니다.
처음부터 오 쿠션으로 봤죠?
네, 자, 잘 들어갔습니다. 용현지 선수도 첫 득점 가져갑니다. 뱅크샷, 빨간 공, 어, 네, 흰 공까지 잘 들어갑니다.
아, 흐름을 탑니다.
연속 득점으로 이 점 더 추가하면서 뱅크샷 택했고, 네, 득점까지 만들어냅니다.
Good shot입니다. 장장단 노리죠? 어우, 맞았어요.
어, 네. 빨간 공 살짝 스치고 가고요.
제대로 걸렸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 정확합니다.
네. 두 점 더 추가하면서 육 대 이로 달아납니다.
네. 비슷하게 갑니다.
자, 네. 점. 내 공이 흰 공 정면으로 가서 부대.
네, 정확하게 지금 떨어졌죠?
네, 득점 정확하게 만들어냅니다.
바로 길게 쓰리 쿠션을 노리는, 네, 그런 선택입니다.
자, 가볍게 쳐냈고, 네, 멋진 샷.
와, 오, good shot입니다.
비껴치기.
어, 맞았어요.
어, 네, 노란 공 움직였고요.
어, 드디어 더블 쿠션이 한번 들어가네요.
어, 네. 뒤돌리기로 노란 공 오른쪽으로 출발했고요.
잘 꺾어놨어요.
네. 자, 잘 들어갔고요. 이제 칠 대 칠 동점이 됩니다. 자, 경기력으로도 보이고 있는데요.
아, 빈틈이, 어우, 네, 잘 쳤습니다.
뒤돌리기. 자, 어, 네, 빈틈 없었고요.
어, 지금 걸어서 가려는 것 같은데요.
네.
충분히 길이 있습니다. Good shot이에요.
네.
어우, 멋진 샷을 대회전 노리는 것 같은데요.
앞돌리기 대회전.
아, 지금은 이거 들어가면 럭키죠. 네.
어, 네. 마지막까지 행운이 따라줍니다.
네.
이렇게 이 세트를 서한솔 선수가 가져갑니다.
어,
자, 용현지 선수의 비껴치기.
네, 비껴치기 조절은 흐트러지지 않는데요.
네.
아, 하나는 쳐냈지만 다음 공. 어, 찬스 있어요. 거꾸로 맞으면 됩니다.
자, 맞아줄까요? 오, 네.
어, 오늘 서한솔 선수 운이 좀 따르는 날이죠.
오. 옆돌리기. 네. 이렇게 공격이 들어갈 때는 딱 이렇게 완벽하게 득점을.
네, 깨끗하죠.
네. 옆돌리기. 네.
어, 네.
흰 공을 살짝 밀어내고 득점이 됩니다.
노란 공 맞을 수 있는 그 케이스가 많아요, 지금. 여기서 장에서 장으로 한번 더 가도 되거든요. 제대로 길 찾아갑니다.
네, 좋습니다. 해결 잘 해냈고요. 자, 용현지 선수.
의외로 괜찮은 공입니다.
네.
길게 앞돌리기. 타.
어, 네.
이걸.
의외로 잘 풀어지는 배치.
네. 빨간 공 왼쪽으로 아주 얇은 그 무회전 옆돌리기가 지금 있긴 한데. 아, 용현지 선수의 과감합니다.
아, 네.
일단은 일 점짜리 늪에서 일단 탈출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조금은 이 속을 시원하게 해줄 샷이 성공을 했고요. 옆돌리기.
아, 연결됐어요.
네, 좋습니다.
네.
흐름을 조금 탔고요. 점수 칠 대 이, 경기 종료까지 두 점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용현지 선수.
네. 아, 옆돌리기에 참 안정감 있는 처리는 용현지 선수가 갖고 있는 정말 대단한 무기입니다.
네. 음, 정말.
지금 빨간 공 왼쪽으로 빠른 속도로 가면 되는데 이 빨간 공이 좀 얇게 맞아서 위쪽으로 올라오면 흰 공을 때릴 수가 있거든요. 두껍게 쳐야 돼요. 그렇죠. 바로 이 두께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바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용현지 선수가 구 대 이로 삼 세트까지 가져가면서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팔 강에 진출합니다.